고상해가 돌이켜보니 정희와 모범이가 어렸을 때 자기 표현을 하는 방식이 정해져 있었던 것 같다. 정희가 열 살 정도였던 것 같다. 정희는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맞지 않으면 화를 내거나 큰 소리를 치거나 하는 등 공격적으로 아이들한테 표현을 하는 것 때문에 또래 친구들이 정희를 무서워했었다. 그래서 고상해는 어린 정희를 앉혀놓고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했다. 축구를 하다가 반칙에 대한 것 때문에 또래 아이들하고 싸운 것을 예로 들어서 설명했다.
그때 왜 반칙이라고 했는지 기억나니?
민구 손에 축구공이 닿았어요.
그래? 그럴 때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내가 봤을 때 민구 손에 축구공이 닿았어.
내가 봤을 때 민구 손에 축구공이 닿았어.
그래, 잘했어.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지?
그래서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럼 그 생각대로 말을 하는 거야. 그리고 어떻게 하길 바랬어?
파울을 인정하고 공격권이 넘어오니까 경기를 정지해야 돼요.
그럼 그 말을 이어서 해볼래?
음, 민구야, 내가 봤을 때 민구 네 손이 축구공에 닿았어. 그래서 그대로 경기를 진행하는 것은 잘못된 것 같아. 파울을 인정하고 공격권을 우리한테 줘야 해.
그래, 그렇게 정확하게 표현하면 돼.
그 이후부터는 정희가 몸으로 먼저 표현하기 전에 말로 표현하는 방법을 조금씩 활용하기 시작했다.